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 제가 승소했던 사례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보시는 것처럼 그 오피스텔 건물이었어요. 이 건물 안에 세 대의 승강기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있은 상태에서 어, 이 세 대의 승강기를 전부 다 사용해 온 지 한 이 년 지난 시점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두 대와 한 대를 나눠가지고 두 대는 오피스텔 입주자만 사용하도록 했고 나머지 한 대는 상가 입주자만 사용하도록 변경했어요. 이렇게 나눴습니다. 예전에는 모두 다 상가 입주자든 오피스텔 입주자든 세 개를 모두 사용하니까 편하긴 했는데, 문제는 상가를 방문하시는 방문객이 오피스텔 세대까지도 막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절도나 도난이나 보안상의 문제가 있어서 이게 준공 있은, 준공된 이후로 이 년 만에 이걸 바꿉니다. 이게 사용을 바꿔요. 자, 이렇게 바꾸는 것이 과연 위법한 것인지 이게 문제가 됐던 사례입니다. 원래 세 개를 다 쓰다가 어, 상가는 한 대 또는 오피스텔은 두 대만 쓰니까 어찌되었든 불편함이 있는 거잖아요. 불편함이 있다 보니까 이게 법적 소송으로 간 것입니다. 제목이 그래서 승강기 사용 방해 금지 가처분이었어요. 자, 이런 사안을 제가 수행했고 여기에 대해서 승소했기 때문에 그 승소한 쟁점 몇 개를 가지고서 이렇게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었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제가 질문으로 만들어 봤으니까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변호사님, 저는 안산에 있는 상가 오피스텔 건물의 상가 입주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건물은 총 세 대의 승강기가 있는데요. 준공 이후로 이 년 기간 동안 오피스텔 승강기, 상가 승강기 구별 없이 세 대를 자유롭게 사용해 왔습니다. 이 엘리베이터 세 대를 자유롭게 사용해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 관리단에서 상가 소유자들이 오피스텔까지 자유롭게 올라와서, 정확히는 상가 방문객들이죠. 어, 이렇게 자유롭게 올라와서 그때 막 상가 방문객들이 오피스텔까지 올라와서 막 그 토하고 그 다음에 막 용변도 보고 이런 일이 발생했어요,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보안에 문제가 있다면서 승강기 두 대 중, 승강기 중 두 대는 오피스텔용으로, 왜냐면 오피스텔이 입주자가 많았거든요. 이 이 대 일 나눈 것은 그 세대수, 오피스텔 세대수하고 상가 세대수가 이 대 일 정도 됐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나눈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한 대는 상가 전용으로 사용하는 제한 조치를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상가 방문객이 종전에는 세 대 승강기를 전부 사용하다가, 뭐 당연히 그렇겠죠. 이제 한 대만 사용하게 되니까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승강기 사용을 제한하는 게 타당한 것인가요? 공용 부분에 해당되는 승강기는 누구나 다 자유롭게 사용하는 것, 이것 아닌가요? 자, 이런 질문이 발단이 되어서 사건까지도 갔던 사안입니다. 먼저 관련된 법부터 보실게요. 자, 이 건물은 상가 오피스텔 건물이니까 관련된 법은 집합건물법이다 라는 것 다 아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집합건물법 제십 조에는요, 공용부분 귀속이라고 되어 있어서 제일 항 공용부분은 구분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하고, 전원의 공유에 속하기 때문에 바로 내려가실게요. 제십일 조로, 제십일 조 전원의 공유에 속하기 때문에 각 공유자, 여기에 공유자는 구분소유자예요. 이 집합건물법 만들 당시에 구분소유자하고 공유자를 혼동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공유자는 구분소유자예요. 이런 각 구분소유자는 공용부분을 그 용도에 따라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되어 있어요. 이걸 연달아 보셔야 됩니다. 연이어서 공용부분은 구분소유자 전원의 공유에 속하니까 따라서 각 구분소유자는 공용부분을 그 용도에 따라서 제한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가 되는 것이에요. 사안 같은 경우 제한했잖아요. 어, 승강기 사용을 원래 세 대 다 사용할 수 있다가 한 대만 사용하도록 제한했지 않습니까? 상가 구분 소유자 입장에서는요. 그러니까 이게 옳으냐, 이런 십 조, 십일 조에 비춰서 옳으냐, 이런 얘기를 한 것이에요.